누구냐 너?
이름 이지아, 본명 개명 전 김상은, 개명 후 김지아, 출생 천구백칠십팔 년 팔월 육일, 서울특별시 송파구, 신체 백육십팔 센티미터, 사십팔 킬로그램, A형. 이지아는 위로 언니 두 명과 남동생이 한 명 있는데 남동생은 이지아와 성이 같지만 두 언니는 어머니가 같고 아버지는 다른 이부 형제라고 한다. 이지아는 어린 시절 트라우마 때문에 꽃을 싫어한다고 한다. 신비주의 연예인 중 한 명으로 인식되던 이지아는 예능 출연에 결심하기 전까지 소속사와 함께 고민이 많았다고 하지만 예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수많은 팬들을 입덕시키고 있다.
뭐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
심수련! 심수련! <laughs> 심수련!
아니 이지아 뭐야?
언니 훔쳐갔어. 심수련.
아니 가져가신 거야?
술을 상당히 좋아하는 듯하다. 예능에 출연할 때마다 술 얘기가 나온다. 심지어 온앤오프에서는 낮술하는 모습이 나왔다.
몇 시쯤이었어요, 저 때가?
저 때 네 시요.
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나왔어.
딱 좋네요.
내 화면에 실물처럼 나올 수 있도록.
먹성이 굉장히 좋다. 예능에서 무언가를 먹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그냥 먹는 것도 아니라 굉장히 잘 먹는 모습을 보여준다.
아, 너무 맛있잖아. 큰일 났네. 이거 다 먹으면 안 되는데.
저거는 아 발라서.
실컷 열심히 운동해놓고 이렇게 먹어. <laughs> 실컷 열심히 운동해놓고 이렇게 먹어.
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일 정우성과의 열애설을 공식 인정했다. 그러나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서태지와 비밀 결혼했다가 이혼 후 위자료 및 재산 분할 청구 소송을 걸었다는 사실이 스포츠 서울을 통해 보도되었다. 대한민국은 이 소식으로 완전히 뒤집혔고 애도 두 명이나 낳았대 라는 미확인 정보까지 나돌았다. 신문에서 나온 이야기로는 서태지와 아이들이 구십삼 년 미국 공연에서 이지아의 언니 소개로 인해 두 사람은 처음 서로를 알게 되었고 편지를 주고받다가 구십육 년 서태지와 아이들 해체 후 미국으로 건너간 서태지는 이지아와 천구백구십칠 년 결혼했다고 한다. 서태지와 부부로 산 지 이 년 칠 개월 이후 별거에 들어갔다고 하며 아이는 없었다는 공식 발표가 있었다. 이천십이 년 말 여러 오해들을 풀기 위해서 무릎팍도사에 출연한 정우성은 이지아의 과거를 알고 있었다고 밝혔고 사건 당시 정우성이 침묵했던 것은 자신이 말을 꺼낼 경우 이를 확대, 재생산된 기사들이 나와 두 사람의 과거를 정리하는 데 방해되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것 같아서였다고 한다.
기사 나가기 전에 그 친구가 이미 얘기를 했고요. 자기는 아주 긴 시간 동안 이런 이런 사람과 예, 과거가 있다. 뭔가 얘기하는 순간 이미 상황은 더 우습게 돌아가게 돼요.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그 사람한테 덜 상처 주는 길이다. 저는 그 친구한테 밥 한 개 사주고 싶어요. 너 힘들었지?
야, 힘든 시간 잘 보냈다. 얼마나 힘들겠어요.
이천십사 년 힐링캠프에 출연한 이지아는 이 사건이 세간에 알려지기 이전 정우성에게 이미 밝혔으며 정우성은 이에 대해 나도 십 년 넘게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다며 아무렇지도 않게 반응해서 이지아가 굉장히 감동받았다고 하며 건승하시길 빈다는 말을 덧붙였다.
얘기를 힘들게 했는데 어, 너무도 아무렇지도 않게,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어, 나도 십오 년 동안 만난 여자친구가 있었어.
네네.
그래서 뭐 그렇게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해줘서 감동받았었죠.
어.
음.
보니까 뭐 그 밥 한 끼 그냥 먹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 어떻게 뭐 식사 한 끼 하셨어요?
아, 그 질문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.
음.
밥 한 끼, 글쎄, 밥 먹자는 연락은 없었어요. 네.
음.
아마 저와 같은 생각이겠죠. 조심스러운 음. 거는 어쩔 수 없겠죠. 예. 어, 너무 좋으신 분이고 건승하시길 정말 마음으로 빌어요.
네네.
음.
음.
이후 이천십사 년 말 서태지도 해피투게더에 나와 이지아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마무리됐다.
잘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남녀 사이가 이게 그게 생각처럼 안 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.
그럼. 음.
그래서 어쨌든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. 그, 그분도 힘들었을
음, 음, 음.
맞아요. 예.
거고 저도 잘못한 부분도 되게 많고 아니면 뭐 제가 남자니까 다 잘못했다고 생각도 들 정도로 음, 그러긴 했었어요.
음.
그 친구도 정말 자기 일 잘 돼서 되게 행복하게 앞으로 다 내려놓을 수 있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 진심으로 하고 그래요.
음, 음. 음, 음.
이지아는 공식적으로는 이천칠 년 엠비씨 드라마 태왕사신기에서 수진이 역으로 데뷔했다. 하지만 단역 경력이 전혀 드러나지 않고 한 번의 주주연을 따내 구설수가 있었지만 신인답지 않은 연기력으로 호평을 이끌어내며 논란은 일단락되었다.
그 따스함을 가슴으로 받아들여. 그리고 손끝으로 움직여봐.
움직여요.
이천팔 년 엠비씨 드라마 베토벤 바이러스에서는 오케스트라 단원이자 시청 공무원인 두루미 역을 맡았다.
너희 쌈딱. 어딜 보는 거야? 날 봐야지. 나만 따라와. 그럼 돼.
이천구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스타일에서 잡지기자 이서정 역을 연기했고 이천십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아테나 전쟁의 여신에서 요원 한재희 역을 연기했다.
잡을 순 없나요? My love, 사랑해요. 우리의 사랑을.
스캔들 오 개월 후 이천십일 년 엠비씨 드라마 나도 꽃의 여주인공 순경 차봉순 역을 맡았다. 하지만 뿌리 깊은 나무와의 시청률 경쟁에서 패하면서 조기 종영되었고 이천십삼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세 번 결혼하는 여자에 출연한다.
아빠 거기 계속 다녔어. 자존심 없어서인 줄 알아? 먹고 살아야 했기 때문이야. 엄마 주인집 여자한테 전화로 욕먹으면 쩔쩔매는 것도 여러 번 들었어. 나 그런 거 보면서 너무 많이 분했기 때문에 당신 같은 사람 정말 싫어.
이천십육 년 영화 무수단에 출연하였으며 그해 열린 엠넷 엠엠에이에 참석하여 훌륭한 영어 실력을 보여주었다.
이중사가 최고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유, 입술에 위장크림은 그만 발라도 되겠지 말입니다. 남자도 없는데.
이천십팔 년 초 티비엔 드라마 나의 아저씨에서 강윤희 역을 맡았다.
돼야지. 내가 당신의 첫 번째라고 하면 당신도 내가 첫 번째가 돼야지. 사랑의 두 번째가 어딨어. 두 번째로 많이 사랑하는 게 그게 사랑하는 거야? 내가 두 번째기나 해? 친구들이랑 밥 먹는다는 말이 나와? 나는 거기 없는데. 나는 거기 없는데?
이천십팔 년 말 케이비에스 드라마 오늘의 탐정에서 미스테리한 여인이자 귀신 및 악역 선우의 역을 맡아 소름 끼치는 연기를 보여줬다.
오랜만이야? 음, 이다일이 몸 찾으면 죽이지 말고 여기로 데리고 와. 나 아저씨랑 얘기 좀 하고 있을게.
케이비에스 오늘의 탐정 이후 이 년 만에 이천이십 년 김순옥 작가의 에스비에스 드라마 펜트하우스에 심수련 역으로 복귀하면서 드라마 대박과 함께 외모와 특유의 분위기뿐만 아니라 연기에 대한 호평까지 이어지고 있다.
마음대로 짓거려. 너 아니었으면 그 아이 그렇게 죽지도 않았어. 왜 그랬어? 설아 아빠 죽일 걸로도 모자라서 그 핏덩이를, 그 핏덩이를 왜 바꿔치기 한 거야?
자식아, 내가 왜?
이걸로 끝날 거라고 착각하지 마. 반드시 내가 네가 한 짓 벌받게 해줄 테니까. 개자식.
지금까지 다작의 배우는 아니었다. 작품을 선택할 때 고민이 깊은 편인가? 라는 질문에 인연을 중요시하는데 지금까지는 그 인연을 기다리는 시간이 다소 길었던 것 같다. 앞으로의 바람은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더 자주 보여드리고 싶다는 거다. 그럴 기회가 자주 찾아왔으면 한다. 라고 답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더 많은 사람들에 대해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